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탐입니다.
오늘은 떰의 첫 서울 나들이 하는 날입니다. 떰, 화장실에 뭐가 없다고?
네. 뭐였지?
어.
<laughs> 뭐 역시
<laughs>
없어요. <laughs> 떴다마 후? 저기야. 왜? <laughs> 떴다마가 화장실 성 몸이
그거 없어.
똑똑다.
동남아에만 있어. 어? 라오스, 베트남, 태국,
떴다 몰라요.
필리핀, 필리핀도 있나? 어, 뭐 아무튼 저기 그 변기 옆에 달린 호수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없으니까 떰이 많이 당황해 하더라고. 왜 없냐고.
저기야. 떴다 몸이 똥보다이 <laughs> 안 돼.
<laughs> 오늘은 또 레오레오 했어?
뭐다이?
뭔 버다이야?
음. <laughs>
똥을 못 싸서 큰일이네. 아무튼 준비해서 나가보겠습니다. 똠똠 그거는 비닐은 왜 갖고 왔어? 어?
한국 사람 십십십. 어, 어, 덤덤 몰라요. 네. <laughs>
그래서 포장해 왔어?
어, 어, 아, 아, 아니요. 오케이, 아니요. 아, 내가 덤덤 몰라요. 덤덤 네.
잘했다, 잘했어. 뭐 이제 차를 찾아야 되거든, 똠.
응?
저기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가만히 있자. 이게 기름 게이지가, 아, 이, 이거구나.
이게 다이?
야, 이게 뭐 하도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네요.
이게 뭐냐? 보햇 땀루엇
뭐 해, 버다이야. 어, 해, 해, 빨리.
경사이
어, 경찰이 빡 하니까.
덤덤 알았어.
음. 오케이, 봉.
오케이 가자요.
자, 그럼 떰의 첫 나들이 출발해 보시죠. 어때, 떰?
네.
응? 밖에 나오니까 좋아?
어? 좋아? <laughs>
<laughs> 어? 밖에 나오니까 좋아?
저기 ไป태국 แล้วก็오토바이 반 바바바바 붕. <laughs> แต่ว่า한국에 한국에서รถใหญ่อะ
오빠한테 감사합니다 해, 나중에.
오빠가 감사합니다.
야, 오랜만에 운전하니까 조금, 예, 어색하긴 한데 뭐 곧 익숙해지겠죠. 아무튼 오늘은 예, 떰이랑 처음으로 이제 나들이 좀 하고 식사도 먹고, 예, 아무튼 가보시죠.
가자요?
음.
음. 왕위안, 우몽 왕위안 돈이 없어요. 검정, 검정.
아, 고속도로, 고속도로에 터널 처음 본다고?
맞아. 응. <laughs> 검정 라이라이 덤덤
어.
맞아.
지금 터널 지나고 있거든요. 터널 지나고 있는데 갑자기 떰이 우와 이래가지고, 아니 인천에서 마 집에 할 때 봤잖아.
왕위안 돈이 없어요.
어.
대화 한국에서 라이라이.
모든 게 다 신기할 때죠.
예.
비, 비가 와서 지금 뭘 딱히 못해서 조금 그렇긴 한데 뭐 오늘 이틀 차니까 언젠간 날이 좋아지겠죠.
음. 예.
야, 이게 어? 똠똠아. 처음 보지 이제 게장은.
이걸 안 먹나?
처음이에요? 먹어요. 처음 보는 거예요. 어휴, 똠똠이의 인생 첫 게장이네. 응? 똠똠아 이거 장갑 끼고 왼손에다가 어, 딱 해.
덤덤 몰라요.
이렇게 해서 음, 음, 이걸 어떻게 먹냐면 김에다가 처음 보는 아저씨가 막 어? 장갑 껴가, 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날치알을 조금 넣는 거야. 이렇게 해서 하나 먹어봐.
감사합니다.
네, 많이 먹어요. 먹어봐.
먹어봐, 똠.
어?
그게 또, 어, 그게 또 입맛 틀릴 수도 있어.
맛있어?
입맛이 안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?
안 맞을 수가 없어요, 이거.
그래?
워낙에 쏨땀에 게 들어간 걸 좋아하는데 비싸서 못 먹는 거라. 세비야? 이제 해봐, 똠.
씨?
음, 날치알 해서
고추도 좀 넣으면 맛있어.
<laughs> 많이 먹어.
내, 야.
라오스 먹방 원탑 유튜버로서.
아우, 맛있는데 짜다.
밥이랑 먹어야지.
맛있다. 아유, 잘 먹었다 아주. 응? 똠똠아?
네.
응? 잘 먹었어.
잘 먹겠습니다.
가시죠.
나 따라와.
네.
맞아요.
재밌어?
네. 재밌어.
그냥 재밌어.
아이고, 재밌어요.
어허.
못 빼냐? <laughs> 못 빼냐? 대화 뺀? 어, 어, 어디? 어디로? 어디? 어디? <laughs> 못 빼냐?
어, 형님이랑 이제 식사했고 저기 커피 한 잔 먹고 떰 쇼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떰이 어?
쇼핑? 야,
그걸 그걸 알아들었다고?
<laughs> 덤덤했어? <laughs> 예.
<clears throat> 아, 원래는 저기 커피 한 잔 먹고 쇼핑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미용실을 어차피 간다고 같이 가자고 해서 뭐 오늘 그냥 떰 파마하고 염색도 좀 하고 그냥 변신을 시켜보는 걸로. 예, 어차피 비도 오는데 뭐 미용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야, 똠똠아 K 미용실.
니?
K 미용실.
케미용신.
그래, 빠이 해. 어디 K 미용실의 위험을 한번 느껴보아.
나요?
잘해주셔야 되는데?
<laughs>
여기 앉으세요.
머리가 저 소위 말해 개털이라 염색 파마를 동시에는 안 될 것 같고 염색은 다음에 하고 파마만 예, 진행해보는 걸로. 샴푸는 많이 해봤잖아, 똠똠.
샴푸 카카게
<laughs> 응? 이거 처음 봤대요. 이거. <laughs> 칵버? 칵버? <laughs> 음. 이런 건 나도 처음 봐. 아, 오래 걸린다. 응?
떰이 지금까지 집에서 셀프 염색을 많이 했잖아요. 하지 말래요. 머리 다 끊어진다고. 머리가 지금 요쪽만 괜찮고 밑에는 다 상했다고. 라오스 가면 미용실 보내야지. 안 되겠어.
한국.
한국 사람 스타일이야?
네.
<laughs>
덤덤. 아니요, 라오스.
라오스 사람 아니야?
네.
한국 사람이야?
<laughs> 네. 한국 사람 스타일.
덤덤, 헛소리 하지 마.
네.
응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 떠나.
오셨으니까 우리 형님 한 번만 짜가지고 이거 이렇게 다 발라요. 다 흡수시켜, 아셨죠? 되게 좋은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어? 사장님이 놀러 왔다고 서비스를 <laughs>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덤덤아, 봐봐봐. 어때요, 선생님들? 예? 이쁜가요? 응? 머리가 너무 상해서 파마가 잘 안 나온대요. 그래도 최선을, 최선을 다해서 해주셨어요.
덤 외국 사람. 라오스 아니요.
응?
<laughs> 한국 사람.
껌껌 마음에 들어?
네.
아, 마음에 정말 들어?
네.
머리 이뻐?
예뻐요.
어, 몰라.
얼마예요?
오빠한테 감사합니다 해.
어, 오빠 감사합니다.
<laughs> 뭐 아무튼, 예. 머릿결이, 아, 머릿결이 안 좋아서 조금 덜 나오긴 했는데 뭐 덤이 마음에 들어 하니까 됐죠 뭐.
윷, 윷, 윷.
엄마.
빼양이.
예. 앞머리도 요렇게 해놔가지고 봐봐 덤덤.
이제 모자, 모자 쓰고 다니지 마.
<laughs> 귀엽네.
감사합니다.
형님 덕분에 예. 좋았다.
써?
말해 감사합니다.
네. 알겠어, 가.
들어가세요 이제.
들어가.
예.
안녕히 계세요.
어?
가.
바이바이.
<laughs>
내일 만나요.
오늘 내일 안 만나요.
네.
음. 뭐 아무튼 오늘 저기 떰 간장게장도 먹었고, 예, 오늘 미용실 체험도 했고, 예, 쇼핑은 지금 가려고 했는데 오늘이 연휴 시작하는 날이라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, 예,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, 예, 저희도 이만 귀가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바이바이. 내일 만나요. <laughs> 구독.